안녕하세요. 공작기계 OneCNC 캐드캠 머신 채널 머신짱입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 보시면은 도면층 생성 및 활용 방법이라고 있죠. 요거로 오늘 영상을 찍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오른쪽 제일 밑에 보면 요 있죠. 여기 도면층이라고 있거든요. 여기 보시면 요거는 어떤 때 주로 많이 사용하냐면 이렇게 도면이 이렇게 많이 있잖아요. 요렇게 좀 분리되어 있잖아요. 그죠? 이거를 좀 부분 부분 좀 요 도면을 이용해 요쪽 가공하고, 그 다음에 요거 다 끝나면 요거 가공하고 분리해서, 그죠? 그 다음에 요거하고 요거하고 요거 요렇게 조금 분리해서 도면층을 여러 개 만들어서, 그죠? 부분 부분 가공하기 위해서 주로 많이 사용하거든요. 왜냐면은 여기에 이거를 요것만 가공하고 싶은데 툴 패스를 내면 여기에 영향을 받아 가지고, 그리고 이 사각 박스 사각도 있잖아요. 사각선도 영향이 받고, 그리고 이 원도 영향이 받거든요. 그거는 영향을 덜 받게 하기 위해서 요거 도면 하나 만들고, 요거 도면층 하나 1번, 2번 만들고 3번, 4번 이런 식으로 만들어서 요거 나눠서 가공하겠다 했죠. 그런 때 주로 활용을 좀 많이 합니다. 요게 보시면은 요게 요 전체를 한번 눌러 볼게요. 요거 전체 눌리면 다 없어져요. 그죠? 요거 전체를 클릭하면 또 새로 생기죠. 그리고 제가 요거를 부분 부분 요거 먼저 가공하고, 그 다음에 요거 가공하고, 요로 가공해 해가지고 요 도면층을 각각 한번 생성을 시켜 보겠습니다. 그래서 요걸 가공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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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런 식으로 하기 위해서 이 도면층을 주로 활용을 좀 많이 합니다. 자, 여기 보시면은 여기 눈 같은 게 있죠. 요거를 딱 클릭을 하면 이게 전체적으로 다 꺼집니다. 다 없어집니다. 요걸 한번 해볼게요. 내가 클릭 하니까 다 없어지죠. 요런 의미입니다. 다시 켜면은, 다시 클릭하면은 다시 생성되고, 그런 의미입니다. 그리고 요 연필같이 생기는 게 있죠. 요거를 한번 해볼게요. 그러면 요거는 전체적으로 다 이 밑에 있는 거를 전체적으로 다 선택하겠다 입니다. 그 아까는 눈을 끄니까 요쪽 눈이 좀 다 깐 게 있잖아요. 그죠? 없어집니다. 그리고 요거를 딱 클릭을 해볼게요. 그러면 지금 여기에 있는 거 전부 다 선택한다 이 말입니다. 요 연필같이 생기는 거를. 그겁니다. 다시 한번 클릭을 해주면 다시 원상태로 복귀가 되죠. 그겁니다. 그리고 요게 오른쪽에 보면 플러스라고 되어 있죠. 요거는 요 지금 내가 사각원, 사각선, 뭐 sprocket, 원형원, 육각형 뭐 이렇게 돼 있잖아요. 제가 요거를 다 각각 만들어 가지고 이름을 바꿨습니다. 그죠? 자, 요거를 일단 한번 새로 만드는 겁니다. 자, 요거를 클릭해 볼게요. 클릭하니까 요 도면층 여기 하나 딱 생겼죠. 도면층 1이라고 돼 있잖아요. 그죠? 요거를 딱 클릭을 하고요. 그럼 요 오른쪽 요 화살표같이 생긴 거 있죠. 요거를 딱 클릭을 해 볼게요. 딱 클릭하니까 이렇게 무슨 박스 이게 하나 딱 떴죠. 여기서 이름을 바꿉니다. 요렇게 예를 들어 뭐 신짱 이렇게 짱이라고 이렇게 적었지 않습니까? 그럼 확인만 눌러주면 돼요. 그럼 뭡니까? 여기에 머신짱이라고 생성이 됐죠. 그렇게 이름을 주는 겁니다. 요 이름을 주는 거고 요거를 만드는 거. 그런 의미입니다. 그리고 여기 머신짱에서 오른쪽 마우스 딱 하면은 그 이름을 뭐 바꾸겠다 하면 요거 클릭하잖아요. 그럼 또 이름을 바꿀 수 있겠죠. 이런 식으로. 그죠? 확인만 누르면 됩니다. 그럼 오케이. 그리고 다시 요거를 클릭하고 오른쪽 마우스 하면 삭제를 해야 될 거 아닙니까? 그죠? 요거를 삭제 있죠. 삭제 요거를 누르면 딱 삭제가 됩니다. 클릭 하니까 없어졌죠. 이게 머신짱이 없어졌잖아요. 그죠? 그런 겁니다. 다시 한번 하나 생겨 볼게요. 그럼 도면층 하나 생겼죠. 여기서 오른쪽 마우스 하면 삭제하는 거고요. 여기는 도면적 추가 있죠. 여기서도 할 수가 있습니다. 요 추가해 볼게요. 그리고 또 한 개 더 생겼죠. 그죠? 다시 오른쪽 마우스, 그 다음 도면적 모두 제거했죠. 요거 눌리지 마십시오. 요거 눌리면 이 전체적으로 다 삭제가 됩니다. 아시겠죠? 그죠? 요 개별적으로 요거 삭제 있죠. 요거만 사용하시면 됩니다. 그죠? 그리고 요게 기본 도면적 설정이라고 했죠. 한번 들어가 볼게요. 뭐 이렇게 도면적 설정이 있는데 이런 거 요거는 뭐 그렇게 크게 의미가 없거든요. 여기 어디냐면 여기 보면 파일에 있죠. 파일 있죠. 여기 보시면 기본 환경 설정 있죠. 그거 요거하고 그 다음에 여기 있죠. 기본 환경 있죠. 요거하고 똑같다 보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그죠? 취소. 여기서 다시 요거를 삭제하고 싶다. 오른쪽 마우스에 삭제. 또 도면적 2도 오른쪽 마우스에 삭제. 요걸 하시면 됩니다. 그게 요런 의미입니다. 그리고 요 빈 공간에 이렇게 오른쪽 마우스 하면 또 이렇게 또 할 수가 있죠. 도면적 추가, 뭐 도면적 모두 제거, 뭐 이런 게 있습니다. 이렇게도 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러고 요게 좀 요거를 내가 어떻게 활용하느냐, 그걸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요거를 하려 그러면 도면층을 만들려 그러면 요거를 인식을 시켜줘야 되거든요. 여기 보시면 여기 육각이잖아요. 그죠? 하나, 둘, 셋, 넷, 다, 여섯, 육각. 요 보면 육각형이라고 제가 도면층 하나 생성해 놨어요. 요거를 요 클릭해 보니까 아무것도 뭐 요걸 내 요거 클릭해도 되고 요걸 클릭해 지금 아무 변화가 없죠. 그죠? 그러니까 이제 이름만 이렇게 만들어 놨어요. 그 요거를 요놈이 육각이라고 요걸 인식을 시켜줘야 돼요. 그죠? 그러면 요거를 만들겠다 이거죠. 자, 그러면 요거 전체적으로 선택하는 게 있죠. 요거를 클릭해 가지고요. 여기서 클릭해서 쭉 끌어 가지고 클릭해줘요. 그러면 빨갛게 이렇게 선택이 딱 돼요. 그러면 뭡니까? 지금 육각형 요 클릭돼 있죠. 오른쪽 밑에. 요걸 클릭한 상태에서 이렇게 선택을 딱 해줘요. 그 다음에 어딜 가야 되겠습니까? 여기 왼쪽 밑에 보시면 요거 있죠. 요 아이콘. 도면층 생성, 뭐 선도 바꾸고 막 그런 거 있습니다. 요거를 딱 클릭을 해요. 그러면 요런 화면이 딱 나와요. 그죠? 그러면 뭡니까? 지금 요 육각에 대해서 색깔을 요 색으로 바꾸겠다. 그 선은 뭐 더 굵게 이렇게 하셔도 되고요. 그래서 나는 그러면 약간만 더 큰 걸로 바꿔볼게요. 조금 두 번째 거. 요걸로 바꾸고, 그 다음에 선색은 뭡니까? 선 종류는 요 이제 뭡니까? 일단 점선 안 하고 그냥 일반 실선 해볼게요. 요걸로 바꾸겠다 이겁니다. 그리고 여기서 중요한 게 내 육각형이니까 요 육각형을 또 클릭해 주는 게 중요합니다. 클릭하면 요 이름이 요 위로 올라갑니다. 그죠? 요렇게 하면 요 육각형이 인식이 딱 됩니다. 그죠? 여기서 확인만 딱 눌리시면 돼요. 그러면 선 뭡니까? 두께도 바뀌었고, 그죠? 여기서 취소를 할게요. 선택 취소. 그러니까 지금 선택 색상도 바뀌었고, 두께도 바뀌었고, 그리고 요 오른쪽 밑에 보시면 저 육각형에 보니까 앉아 눈이 생겼죠. 그죠? 눈이 이렇게 생깁니다. 아시겠죠? 눈이 생겨야 요거를 끌 수도 있고 요거만 작업할 수 있습니다. 자, 요거서 눈을 한번 꺼볼게요. 끄니까 없어지죠. 그죠? 딱 켜니까 뭡니까? 이렇게 나오고 그런 겁니다. 자, 그러면 요게 전체 있잖아요. 내가 전체 이거는 뭡니까? 내 전체를 다 요거는 빼고 글자는 빼고요. 요쪽으로 내가 선택을 다 해놨어요. 요거를 꺼볼게요. 다 껐습니다. 끄니까 뭡니까? 요건 다 사라지고 내가 그 지금 요 육각형이 아까 인식을 했잖아요. 그죠? 그 요거만 앉아 작업을 하겠다 이겁니다. 자, 요거를 끄든지 켜든지 이런 식으로 나오죠. 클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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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클릭 나타나죠. 그러니까 뭡니까? 기존에 도면 많이 있는 거를 요거는 없고 전체를 지우고요. 그죠? 내가 요거만 다 작업하겠다 이러면 편하겠죠. 그죠? 이런 식으로 확대가 작업하면 되잖아요. 그죠? 여기서 그냥 요걸 내가 포켓을 좀 파고 싶다. 그죠? 근데 요거에 관심이 없잖아요. 그죠? 그죠? 그런 거 아닙니까? 근데 요 포켓을 딱 해가지고 요거를 딱 클릭을 해주고, 이렇게 클릭 오른쪽 마우스 하면은 요런 화면이 나오잖아요. C8 요렇게 돼 있네요. 그냥 빨리 볼게요. 다음, 다음. 깊이는 얼마 줬나? 한 20mm 좋네요. 다음. 그럼 나는 지금 애초에 닫힌 포켓을 하겠다. 그죠? 닫힌 포켓. 그죠? 닫혀 있잖아요. 그죠? 육각이 닫혀 있으니까 닫힌 거 해야 되겠죠. 그래서 다음, 다음 대충 해볼게요. 뭐 지금 보니까 60을 했고, 뭐 지금 가운 깊이가 0.5 정도 해가 단단히 나오겠네요. 0.5씩. 다음 확인만 딱 눌리세요. 그러면 뭡니까? 이런 식으로 툴패스가 딱 나오죠. 이 포켓이 딱 생겼지 않습니까? 이런 식으로. 그죠? 포켓이 나왔죠. 이렇게. 그죠? 이런 식으로 나왔죠. 그러니까 이렇게 하는 거죠. 그죠? 이렇게 간단하게 뭐 이렇게 요것만 딱 띄워놓고 요 도면층만 딱 띄워놓고 뭐 또 가공하겠다. 그때 이런 도면층을 활용을 많이 하는 겁니다. 그죠? 자, 그러고 여기서 자, 또 조금 축소를 하고요. 여기 보시면 딱 전체를 다시 한번 켤게요. 딱 켜고요. 그죠? 아까는 요거를 가공하고 뭐 생성했잖아요. 그죠? 여기 보시면 육각이라 나오잖아요. 끌 수도 있고 계셔서 요거 눌리면 딱 선택이 됩니다. 이렇게. 그죠? 그죠? 요거를 딱 선택 취소, 전체 선택. 요거는 개별적으로 선택, 선택 취소. 요겁니다. 자, 육각을 한 개 만들었죠. 그 다음에는 뭡니까? 나는 여 있죠. Sprocket 있죠. Sprocket을 내가 또 만들겠다 이 말입니다. 그죠? 그러면 해야 되겠습니까? 여기 보시면 전체적으로 선택을 딱 해야 되겠죠. 딱 선택을 하고요. 자, 그래 놓고 뭡니까? 요거를 요쪽, 여기 보시면 요 sprocket이니까 요 sprocket 오른쪽 밑에 여기 선택이 요 있죠. 돼 있죠. 여기를 딱 선택을 해야 돼요. 선택을 하고 요걸 선택을 하고 요것도 선택 딱 해놨죠. 그러고 요 밑에 요 있죠. 요거를 딱 들어가요. 그러면 뭡니까? 요거를 sprocket에 인식이 시켜주겠다. 그죠? 요거를 한 개별적인 도면 하나 만들겠다. 그런 의미입니다. 자, 색깔은 요 색을 하고요. Sprocket 요 있죠. 요걸 하면 sprocket이 딱 들어가죠. 그죠? 요래서 확인만 눌러주시면 돼요. 확인.
자, 됐죠. 그러면 뭡니까? 요 sprocket이 딱 선택이 되면서 눈이 딱 생기면서 돼 있죠. 그러면 요걸 뭐 다음에 요런 거 다 뭐 이런 거 있죠. 요거 다 꺼버리고 요것만 딱 해가 하면 되겠죠. 이런 식으로. 요 선택이 딱 되잖아요. 그죠? 그러면 sprocket만 이제 가공하겠다 해가지고 선택 가공하겠다. 자, 그러면 뭡니까? 다시 요거 전체적으로 딱 켜고요. 요것도 딱 켜고. 자, 그러면 이번에는 그 다음에 여기도 또 다 선택을 해가지고 인식을 시켜줄게요. 자, 그 다음에 뭡니까? 요게 원 있죠, 원. 요 원형 원 있죠. 요걸 딱 클릭을 해요. 요 오른쪽에 있죠. 원형 원 딱 클릭을 하고. 자, 그 다음에 요 전체 선택하는 게 있죠. 요걸 내가 딱 끌고 주면 됩니다. 이렇게 선택하니까 빨간색으로 딱 바뀌면서 선택이 딱 되죠. 요렇게 하는 겁니다. 그 다음에 요거 밑에 있죠. 요거를 딱 그래죠. 그럼 뭡니까? 원형 원 있죠. 요걸 딱 클릭해 주면 되겠죠. 그러면 색상을 좀 바꿔볼까요? 이제는 좀 요런 걸로 한번 바꿔볼게요. 뭐, 요 색으로 한번 바꿔볼게요. 그러고 확인을 딱 눌러요. 자, 그러면 뭡니까? 오른쪽에 여기 뭐가 하나 눈이 생겼죠. 그죠? 여기 뭐 선택이 돼 있고, 그죠? 선택 취소. 그죠? 그러니까 요 색이 좀 색깔도 바뀌었고, 이쪽 바뀌었죠. 원형원이라고 바뀌었죠. 그럼 뭡니까? 요거를 꺼볼게요. 원형원 없어지죠. 클릭, 클릭, 클릭 하니까 없어지죠. 요거를 만들었다. 이 말입니다. 도면층을 하나 만들겠다, 만들었다. 이겁니다. 그러면 뭡니까? 다음에도 요거 다 꺼가지고, 그죠? 끄고 요거만 딱 담가놓고 이제 작업하면 되겠죠. 그겁니다. 요것만 딱 작업하겠다. 그런 겁니다. 요 도면층에서 요것만 작업하겠다. 그겁니다. 자, 요것도 다시 켜고요. 자, 켜고요. 자, 그리고 요로 좀 이동해 가지고 그 다음에는 뭡니까? 이번에는 뭡니까? 사각, 여기 보면 원 있죠? 요거 여기 사각 원이잖아요. 사각으로 생긴 원 있죠? 요거 원입니다. 요걸 내가 또 해볼게요. 여기 사각 원을 딱 클릭을 하고요. 그리고 요걸 선택을 해서 전체적으로 딱 끌고요. 그래서 오른쪽 마우스 취소를 하고요. 그 다음에 뭡니까? 여기에 딱 들어가 가지고 여기에 사각원이라고 되어 있죠. 요거를 클릭하면 여기에 요 글자가 딱 올라가죠. 그러면 확인만 딱 눌러주시면 돼요. 그러면 이렇게 인식이 되죠. 그러면 여기에 딱 이런 식으로 인식이 딱 되잖아요. 그러면 나는 다른 거는 다 끄고 이렇게 이렇게 끄고 요것만 딱 이제 홈을 한다. 뚫겠다. 드릴 작업하겠다. 그런 겁니다. 여기 이제 도면층입니다. 도면층. 도면층을 해서 도면을 이런 식으로 다 만들겠다 이겁니다. 이런 식으로. 그죠? 그러면 요렇게 요런 식으로 활용하시면 됩니다. 그죠? 선택해 놓고 뭐 도면층 만들어 놓고 뭡니까? 인식시켜주고, 그죠? 그래 뭐 DWG 파일이나 이런 도면을 불렀잖아요. 그죠? 그러면 뭡니까? 내가 요런 도면이 이렇게 불렀다고 막 많은 도면을 불렀다고 봅시다. 이 형태를. 그럼 요것만 하나 딱 선택해 놓고 그것만 이렇게 도면층에 하나 인식이 시켜주고 요것만 딱 가공하면 되겠죠. 도면 보면 복잡잖아요. 요즘 도면 하나 불러오면 엄청 뭐 선도 있고 뭐 글자도 많고 뭐 그죠? 치수도 많고 있잖아요. 그죠? 치수는 다 잡고 요것만 하나 딱 선택해가 그것만 딱 선택해 놓고 도면층에다 가공만 딱 하면 되겠죠. 그럴 때 주로 활용하시면 됩니다. 이로써 요 도면층 활용한 거를 마치도록 하고요. 다음엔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머신 채널 머신짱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